이번 시간에는 1번 본체 부품을 인벤터로 2D 치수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설정이 된 도면틀을 불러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기준 view로 형상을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View cube를 움직여서 이렇게 해서 우측면도까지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축척을 1대1이 아니라 0.7 정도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더블 클릭을 해서 음영을 제거하고 은선도 제거하고 이렇게 해서 수정을 했습니다. 도면 틀의 정의 편집에 들어가서 여기에 척도를 1대1이 아니라 비례척이 아닌 NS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가 여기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이렇게 바꿔놓고 우측면도를 클릭을 하고 빨간 선이 나온 상태에서 스케치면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직사각형으로 크게 하나를 그립니다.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로 나가고 난 다음에 breakout을 눌러서 여기에 우측면도에 빨간색 선이 나오는 것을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프로파일은 오른쪽이 설정이 되었고요. 시작점을 클릭을 해서 여기 가운데로 클릭을 해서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화면 표시 옵션에서 접하는 모서리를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너무 헷갈리니까 이렇게 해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원통의 형상 같은 것이 위쪽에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잘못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가 모델링을 잘못한 것 같은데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모따기라든가 이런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에 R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약간 빠졌죠. 2D 치수기입을 하려고 할 때 치수가 잘못 나왔다든가 그러면은 바로 3D 형상을 수정을 하면 반영이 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에 들어가서 지금 탭 부분의 치수 이런 것들을 삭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기를 보면은 여기 구멍 1번과 thread 원형 패턴 이런 것들을 클릭을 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삭제를 했습니다. 확인을 해서 삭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해서 S 스케치를 잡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점을 하나 찍고요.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를 0mm, 그리고 이 치수는 저희가 25mm가 나왔죠. 요건 바로 제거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H 구멍을 뚫을 건데 thread 구멍이기 때문에 thread 구멍을 체크를 하고 시트는 없음, 그리고 크기는 3mm, 그리고 전체 치수는 11mm, 탭이 들어가 있는 부분의 치수는 8mm, 드릴의 낙각도는 118도를 선택을 합니다. 드릴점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거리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드릴이 뚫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여기에서 여기서까지는 M 3mm가 되고요. 자, 여기서 폭이 전체가 11mm가 되고 드릴이 나사산이 있는 이 부분은 8mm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드릴을 하나 뚫었고요. 그리고 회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패턴을 눌러서 여기 구멍 4번을 클릭을 해서 회전축을 선택을 하고요. 배치를 3개를 이렇게 뚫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미러로 반대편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을 선택해서 이쪽 면과 반대편 면을 선택을 하고요. 자, 미러를 선택을 해서 피처는 구멍 4번과 원형 패턴, 그리고 미러 평면을 작업 평면 4번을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면 반대편에도 이렇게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 평면 4번은 마우스 오른쪽 가시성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부분이 라운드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기에 보면은 지금 이 부분이 돌출 2번이죠. 돌출 2번 플러스 눌러서 스케치 6번을 더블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 자, 형상 투영을 한번 눌러주고요. 라인을 일단 뭐 하나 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여기서 여기까지 하나 긋고요. 필렛을 목각기 눌러서 여기와 여기 스케치 마무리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케치 필렛이 들어갔죠. 3D 형상을 수정을 했고요. 파일을 삭제를 하고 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기준 view로 축척을 0.7 정도로 해서 선선을 제거를 해서 이렇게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투영으로 좌측면도를 빼내서 오른쪽으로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면도를 클릭하고 스케치를 들어가서 직사각형으로 크게 잡고 스케치 마무리로 breakout을 우측면도를 클릭하고 시작점을 우측면도에서 좌측면도의 요 시작점 요쪽을 클릭을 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측면도가 나왔습니다. 자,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hatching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선들도 가시성을 꺼주고요. 이런 부분에 이렇게 그려서 hatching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스케치를 잡고 들어갑니다. 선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다시 한번 그려주도록, 일단 먼저 형상 투영으로 이런 부분들의 선들을 전체적으로 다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목각기로 3mm를 이 선과 이 선, 목각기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에서 보면 이 선이 6mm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이 6mm가 되고요. 이 선은 10mm가 되겠죠.
그리고 이 선도 10mm가 되어야 됩니다. 자, 이 선들은 드래그를 해서 스케치에서 외형선이 되어야 되니까 주석에서 외형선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hatching으로 이제 해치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에서 해치 영역 이런 선들을 클릭을 하고요. 여기를 클릭을 해서 확인을 주면 이렇게 hatching이 들어갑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들어갔죠? 자, 오른쪽에 여기 이런 부분에 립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립라는 것은 우측면도의 요 립는 여기에 이런 두께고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클릭을 하고 스케치를 잡고 들어가서 이런 부분에 선을 클릭을 해서 요 직각으로 만들고요. 직각 표시가 있는 곳을 만들고요. 립의 두께는 다 6mm가 나옵니다. 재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3mm가 나오기 때문에 전체가 6mm고요. 여기도 6mm가 나옵니다. 그래서 두께는 전체가 다 6mm라고 생각을 하고요. 간격 띄우기로 여기와 여기를 3mm씩 3mm씩 이렇게 치수로 구속을 해줍니다. 그리고 자, 여기 라인으로 하나 그어주고요. 필렛으로 못깎기로 3mm를 여기와 여기, 여기와 여기를 줍니다. 그리고 자, 라인으로 하나를 그어주고요. 자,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요 선은 이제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선은 hatching을 할 때 없어져야 되는 선이기 때문에 스케치만으로 바꿔주고요. 스케치 마무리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석에 가서 자, 가운데 중심선 클릭을 해서 여기와 여기를 클릭해서 중심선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 선이 안 나왔을 때는 다시 한번 중심선으로 바꾸어 주도록 합니다. 이쪽의 립의 두께는 여기에 두께와 6mm가 일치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두께 6mm는 또 이쪽에 립을 이렇게 립의 두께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엔 또 이쪽에서 가서 립의 두께를 가기 전에 먼저 좌측면도 반틈만 남겨놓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ew 배치에서 오리기를 클릭합니다. 정면으로 클릭을 하고요. 오릴 객체들을 남길 객체들만 선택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왼쪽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중심선을 클릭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가시상을 지워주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가시상을 꺼주고요. 자, 요것도 더블 클릭을 해서 화면 표시 옵션에서 접하는 모서리가 방해가 되니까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중심선은 주석에 가서 중심선을 이렇게 제가 임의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으로 그려보고요. 중심선은 조금 더 튀어나오게끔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중심선은 breakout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잡고 들어가서요. 선의 아래쪽에 spline 보간 요것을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서 닫아줍니다. 스케치 마무리 나갑니다. 그래서 view 배치에서 breakout을 클릭하고요. 자, 어디를 잘라야 될지 모르면은 자, 투영으로 일단 3D 형상을 이렇게 뽑아내 보세요. 자, 일단 뽑아내 보면은 좌측면도가 요렇게서 이렇게 쳐다보는 모습이라서 여기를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 여기를 다 잘라야지 여기 단면한 표시가 여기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breakout을 클릭을 해서 여기를 클릭을 한번 하고요. 깊이를 여기를 클릭을 하면 되겠죠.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쪽 면을 이렇게 기준으로 자르는 것이 되기 때문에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은 그대로 없애주고요. 요 선은 가는 실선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주석에서 가는 실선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여기 대칭 표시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칭 표시는 스케치를 들어가서 직사각형으로 여기에 대략적으로 만들면 됩니다. 요 선과 요 선은 스케치만을 선택을 해서 스케치 마무리를 만들어 줍니다. 복사를 클릭해서 요것을 드래그를 합니다. 그래서 기준점으로 여기를 클릭해서 위쪽으로 하나를 대략적으로 복사를 해줍니다. 그래서 종료를 하면은 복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를 나가면은 대칭 표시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전에 리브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브도 마찬가지로 라인으로 직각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고요. 간격 띄우기로 3mm로 위아래를 띄워줍니다. 그리고 선으로 위와 여기를 막아주고요. 자, 목각기로 3mm로 이 선과 이 선, 그리고 이 선과 이 선 이렇게 라운드를 줍니다. 가운데서는 지우고 이 선은 스케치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해칭으로 여기를 확인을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스케치 마무리로 나가도록 합니다. 그리고 주석에서 중심선을 이렇게 요 선을 클릭해서 만들어줍니다. 중심선을 약간 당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중심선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선 2등분선으로 여기와 여기를 선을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선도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중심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 놓고요. 여기에 스케치를 잡고 들어가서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 원은 주석에서 중심선으로 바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로 나가고, 그리고 여기에 조금 더 튀어나와야 되기 때문에 라인으로 여기를 약간 그려놓고 자르기로 자, 이런 선을 없애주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선을 하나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대략적인 형상의 완성을 했고요. 자, 치수 기입을 할 때 본체를 열어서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 우리가 3D 형상을 만들 때 만들었던 스케치 화면을 보면서 잘 모르겠으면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됩니다. 첫 번째가 회전을 해서 원통을 만들었는데요. 플러스를 누르면 스케치가 나옵니다. 여기에 스케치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치수들을 가지고 이렇게 회전을 중심축으로 했죠. 그래서 이런 치수들을 우리가 치수 기입을 해주면 됩니다. 이 치수를 기억을 해서 자, 여기서 보면 치수가 여기가 파이 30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베어링에 들어가는 이 치수 파이 40, 그리고 여기와 여기가 파이 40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와 여기가 18mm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와 여기도 18mm가 나옵니다. 그리고 전체 치수가 54가 나오고요. 그리고 전체 원통 지름도 60이 나오겠네요. 자, 여기에서 요 치수들을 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베어링의 라운드 치수 R0.3 이런 것들도 저희가 넣었기 때문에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스케치의 두 번째는 저희가 이런 구멍을 넣었네요. 자, 구멍에 더블 클릭해 보면 구멍의 치수가 이렇게 나오죠. 이 치수들을 보고 저희가 이 여기에서 나온 여기에 브리스가 들어가는 이 부분에 치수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로 여기 6mm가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요 지름도 11mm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치수가 3mm가 이렇게 나왔고요. 자, 요런 치수들, 치수는 파이 11mm 이렇게 해서 자, 드래그를 다 해서 마우스 오른쪽 치수 정렬로 자, 이렇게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축척이 0.7이라서 치수가 3.5로 하니까 조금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타일 편집기에 가서 이 치수를 3mm 정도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3mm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축척을 조금 줄였기 때문에 3mm 정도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번에 우리가 바닥 부분을 이렇게 줬네요. 바닥 부분의 스케치를 보면 이번에 스케치를 들어가지 않고 그냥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중심에서 바닥까지 70과 72에 10 이런 치수들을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중심선을 저희가 빠뜨렸네요. 자동화된 중심선을 사용할까요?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에 자동화된 중심선 이런 선들을 다 체크를 이렇게 해줍니다. 해줘서 확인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불필요한 선들은 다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에서 치수로 여기서 여기까지 중심선 여기 놔두겠습니다. 여기 70과 요 선은 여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72가 나오고요. 그리고 10mm가 자, 여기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도 치수를 줄까요? 자, 여기서 치수를 이렇게 해서 50이니까 요거를 마우스 오른쪽으로 치수 유형에 선형 지름으로 바꿔서 100mm를 줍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앞에 치수가 숨기기를 하고 그냥 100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100mm를 줬고요. 또 한 개씩 살펴보면은 자, 이번엔 돌출 2번 여기를 갖겠죠. 자, 이런 라운드 값과 자, 요런 리브의 이런 값들을 우리가 스케치를 이렇게 했네요.
그리고 요 밑에 두께까지 이런 것들도 이제 차근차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로 여기와 여기는 파이 9인데 구멍이 4개가 있으니까 홈키를 눌러서 앞으로 가서 4- 파이 9 이런 식으로 치수기입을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에도 치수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주고요. 다음 더블 클릭해서 치수값 숨기기를 하고 파이 50 이렇게 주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전체 치수도 주도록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체 치수도 100mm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나머지 치수를 이렇게 한 개씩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치수도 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가 22, 여기 치수가 4mm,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가 마우스 오른쪽 치수 0에 파이 6, 요거도 치수가 숨기기로 이런 식으로 그냥 바꿔주면 됩니다. 그냥 6mm. 자, 대략적인 치수를 넣고 이제 끼워 맞춘 공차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에 끼워 맞춘 공차를 넣어야 되죠. 구멍 부분이기 때문에 대문자 H7 이렇게 넣어줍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 여기에 대문자 H7 이런 식으로 끼워 맞춘 공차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우리가 공차를 넣어주는데 여기 18이죠. 18을 넣어주는데 여기 뒤쪽에 베어링이 들어가고 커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커버 쪽에는 마이너스 공차, 그리고 이쪽에는 약간 더 플러스 공차로 조금 더 크게 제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 작게 제작을 하면 여기 베어링이 들어가고 여기 베어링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에 커버가 이렇게 뽑아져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작게 가공을 하게 되면 여기 틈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크게 늘려서 제작을 하게 되면은 베어링과 커버가 들어가는데 작게 만드는 것보다는 좀 크게 만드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더블 클릭을 해서 정밀도 및 공차에서 편차에서 플러스 0.05, 여기도 클릭을 해서 플러스 0.02 이런 식으로 공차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왼쪽도 마찬가지 편차에서 플러스 0.05 플러스 0.02 이렇게 해서 공차를 넣어주도록 이렇게 합니다. 제일 중요한 바닥에서 중심까지의 여기에 이 부분도 중심거리에 공차를 넣어줍니다. 이것은 규격집에 나옵니다. 규격집에 나오지만은 그냥 저희는 임의로 여기에 대칭해서 0.02 이렇게 해서 공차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대략적인 치수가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으로 여기에 치수 정렬에 정렬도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탭 부분에 치수가 빠졌네요. 탭 부분의 치수, 자, 여기에 치수가 3mm고, 자, 탭 부분은 여기서 여기까지 8mm 이런 식으로 탭 부분은 나사가 들어가는 깊이와 요 앞에 M자를 붙여야 되겠죠.
자, M4인데 3개가 있으니까 3-M4 이런 식으로 치수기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도 마찬가지죠. 3-M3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치수기입이 끝났습니다. 거칠기를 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칠기는 주조 부분이 있고 WXY가 있는데 드릴 구멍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다 W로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탭 부분은 거칠기가 없습니다. 여기에 이런 탭이 있는 부분, 그리고 요 안쪽도 탭이죠. 하지만 요 바깥 부분, 이런 부분은 거칠기를 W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W를 곡선 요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계속 여기에 W로 확인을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으로 확인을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 부분에는 아무것도 끼워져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런 부분에 아무것도 끼워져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W로 기록을 하고요. 그 다음에 X 부분은, 자, 바닥 부분은 항상 거칠기가 조금 정밀한 거칠기 X로 기입을 합니다. 자, 양쪽의 거칠기를, 자, 여기 54를 약간 위로 올리고요. 자, 거칠기를 여기에 X를 기입을 양쪽에 커브가 닿는 부분 거칠기를 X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은 거칠기를 Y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베어링과 닿는 부분은 거칠기를 무조건 Y를 넣어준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편합니다. 자, Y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더 이렇게 하고요. 자, 안쪽도 자, 이쪽인데 조금 복잡하겠죠. 복잡하니까 아예 외형선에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거칠기를 Y, 여기도 거칠기를 Y, 이렇게 자, 기록을 했습니다. 거칠기는 자, 다 기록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하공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기하공차는 자, 밑으로 내려서 datum을 여기 잡도록 해주겠습니다. datum은 우리가 자, A 그대로 잡아줄게요. datum은 바닥을 기준으로 A를 잡아서, 자, 처음이라서 기하공차와 거칠기를 잘 못 넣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처음이니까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왼쪽에 형상을 눌러서 컨트롤 누르면 직각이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클릭을 합니다. 계속을 누르면 자, 바닥을 기준으로 여기는 평행도가 되겠고요. 0.011 datum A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기준으로 자, 형상으로 여기를 클릭을 해서 자, 계속을 하면은 여기는 바닥을 기준으로 직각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0.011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datum을 하나 더 잡아주도록 할게요. 여기에 datum을 우리는 B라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직각으로 여기 B라고 잡아주고요. 자, 이 원통과 이 원통이 동일한 축, 여기 요 축을 중심으로 동심원이 있어야 된다, 동축도가 있어야 된다 라는 의미로 여기에 datum을 하나 더 잡아주도록, 자, 여기는 datum 기준 B로서 이렇게 확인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datum과 거칠기를 기입을 다 했고요. 자, 조금 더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거칠기는, 자, 거칠기를 클릭을 해서, 자, 이번에는 조금 더 큰 거칠기, 5짜리 거칠기를 넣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하나 합니다. 계속 눌러서 이번에는 자, W 이렇게 하나를 자, 거칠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기호의 패턴 만들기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해서 방향 1번의 위쪽으로 1개, 오른쪽으로 4개를 복사를 하는데 한 12mm 정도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X, 여기는 Y, 자, 여기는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주조 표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제 글씨를 쓰면 됩니다. 여기다가 클릭을 해서 여기에 부품 번호가 1번이니까 자, 2형하고 한자를 누릅니다. 2형을 누르고 한자를 눌러서 탭 키를 누르면 전체가 나왔을 때 자, 1번. 자, 이렇게 해서 이것은 한 7mm 정도, 7mm 정도 굴림체로 이렇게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눌러서 여기를 하나 클릭을 하고요. 자, 괄호 하나 둘 셋 쉼표 하나 둘 셋 쉼표 하나 둘 셋 괄호 닫고 전체 선택으로 자, 한 7mm 정도로 선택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들은 전체가 외형선으로 굵은 실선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전체를 드래그를 해서 주석에서 외형선, 자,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위치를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배치를 조금 더 이쁘게 하고요. 등각도도 하나 이렇게 기준view로 등각도로 이렇게 하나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표시에서 축척을 0.3 정도 조금 작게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용지가 작아서 이 정도로 이렇게 불러냈습니다. 처음이라서 치수기, 거칠기, 기하공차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을 많이 생략을 했습니다. 다음 또 강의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연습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틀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부터 조금 더 정밀하게 치수기입과 거칠기, 기하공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